왜 안 켜지지?
뭐지?
나의 가방. 가방 W 컨셉에서 펀딩할 때 RAIVE 건데 괜찮지?
이거 한 얼마 정도?
한 10만 원대? 새로운 디자인이 아니라 원래 파는 건데 MOQ 맞추려고 MOQ 맞추려고 한 펀딩으로 추정되는 가방.
<laughs>
MOQ 가방. 그래서 아무튼 그러면 가방을 보여주겠습니다. 파우치. 이거는 네가 사라고 했던 거. 아, 이게 뭐였지? IOEU? AOEU?
뭐라고 했지 이거를?
그때 네가 추천해줘서
사서 그리고 이렇게 놔둘게. 이거 그리고 향수 라인.
뭐가 제일 궁금한가요? 뭐가 실체?
일단 요게 뭔가요?
순간 <laughs> 많이
<laughs> 뭐죠 이건? <laughs> 좀 뭔가 화려해 보여?
약간 부적처럼 항상 들고 다니는 저의 안경 닦기입니다. 근데 그냥 안경 닦기가 아니라 이것도 카카오에서 펀딩
조립이 아닌가요? 그러면? 펀딩 성애자네. <laughs>
기능은 anti-fog. 습기 안 차는 거.
아, 습기, 오, 아이템?
라식 수술 끝나면 버리려고. 찢어버려야지. 여기다가 넣어야 돼. 여기 그때 그 안내 매뉴얼에 이거를 꼭 여기서 넣어서 다니라고 해놨.
아. <laughs> 좀 많이 허름한데 나한테 말하지.
포즈겔 알아?
이게 뭐야?
이거 그거.
뭐지?
인공 눈물인데 겔 타입. 인공 눈물보다 효과가 더 좋은.
오, 뭐 바르고 찝찝하거나 그렇진 않나요?
응. 이거 하는데 엄청 근데 처음에
찢어버릴지 모르겠어. 그리고 이거는 나의 지갑. 파우치 여러 개 이렇게 있어가지고 그 러시아 인형처럼 들어있는 3개 세트인데 이게 제일 많이 활용하는 거.
아, 음,
탭 5카드, 신용카드 몇 개랑 뭐 법카도 있고.
음,
이건 아까 받은 원래 이게 튼튼하다고 하잖아.
음,
이 가죽이. 이게 진짜 기스 하나도 안 나고 새 거 같아.
음, 음,
최근에 산 거 같지 않아? 블랙으로 된 헤어롤이 별로 없는데 이건 블랙이라서 좀 밖에서 좀 덜 티나는 휴게실 이런 데서 앞머리 말 때.
음, 음,
그리고 이거는 많이 하는 선물 받은 건데 이제 향이 좋아서 쓰고 다니는 거.
음, 네, 보여주겠죠?
네, 그리고 이것도 집게.
요거 이쁘네요.
이건 새로 샀어.
음, 어,
저기 OFR 서울 거기서 산 거. 15,000원인가?
약간 봄 느낌도 나면서
이 색깔이 이걸 뭐라 하지?
자개 느낌이 자개 팬시하네요.
자개인데 근데 나는 이제 화장을 안 하니까 약간 비슷한 아이템이 엄청 많은데 못 그리고 갈 때가 많아가지고 눈썹을 종류별로 주로 쓰는 거는 근데 이거는 그냥 때마다 다른데 이거는 몽땅 됐는데 이거는 그냥 손에는 잘 안.
음, 음, 어, 음. 짜리몽땅. 이게?
이거는 이걸 왜 챙기냐? 색깔이 좀 별로긴 한데 붉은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얇고, 얇고 근데 이게 있어가지고 이게 있어야 돼.
좀 진하네요. 아, 솔.
솔 그때 메이크업 받을 때도 보니까 엄청 한 올 그리고 솔하고 한 올 그리고 솔 해서 솔이 엄청 중요하더라고.
어, 어, 진짜?
그리고 이거는
이거 삼색펜처럼 컨실러 없을 때도 가능한 거.
오, 오,
그래서 컨실러 없을 때는 이걸로 이렇게 하고, 눈썹은 이걸로 그리고.
오, 이거 신기하다. 오, 오, 이거 진짜 아이디어 좋다.
이것도 엄청 진하긴 한데, 이거 연한색도 있는데 연한색을 거의 다 써가지고 이렇게.
엄청 진하네. 음, 어,
근데 이게 엄청 좋아. 이게 하나로 컨실러 대용이라서 솔직히 요새 컨실러 막 많이 안 바르잖아.
음, 그치, 그치.
그 다음에는 이거 헤어마스크도 챙기고 다니고.
음, 세트 같네요.
왜냐면 향수도 두 개. 이건 진한 거.
어, 오로지?
Diptyque 거고 그때 편의점에서 샀는 거.
편의점에서 이런 게 팔아?
편의점에 갔다. 면세점에서 <laughs> 산 거. 면세점에서 샀는데 향은 솔직히 좀 별론 것 같은데 맡아볼래?
어, 아, 진짜?
응.
어, 나는 좋은데, 이거?
아 진짜? 근데 이게 잔향이 괜찮고 진해서 약간 점심 때 김치찌개 같은 거 먹었을 때 괜찮은.
어, 음, 음,
이것도 향 엄청, 이건 오일이라서 약간 아침에 그냥 가볍게 바르기 좋은.
아,
은은한 향을 할 때? 아침 같을 때?
음, 음, 되게 좋네.
향 엄청 좋아. 친구들 립인데 에코 어쩌건데 민트 향이 나.
그냥 립밤인가요?
민트 향. 응, 민트 향이 나.
음, 음, 어,
그냥. 좀 진하게. 민초. 그치? 잠시만 차차 틴트 이렇게 나오는데 차차 틴트가 그냥 무난하게 제일 바르기 너무 진하게 하면 별로니까 이렇게 하고, 이것도 친구한테 선물 받은 건데 이거는 특이한 게 이렇게 바르고 나름 색깔이 있긴 한데 이렇게 할 수 있어.
어, 귀엽다. 그쵸, 그쵸, 그쵸. 음.
이렇게 은은하게 발색이 되는.
오, 이거 아이디어 좋네.
그리고 하지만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거는 요즘에 좀 하고 다니는 거.
약간 패키지. 이건 뭔가요?
요새 갑자기 좀 막히더라고.
음,
그래서.
음, 음,
요새 유행하는 바게트백?
음.
부산 가는 길.
끝.